아, 엄마, 저번에 필요하던 게 뭐였지? 더 필요한 건 없어? 알겠어. 내가 알아서 사갈게. 아, 깜짝이야! 아, 사람이 서 있는데 그렇게 서 계시면. 차지호.
오랜만이네.
아, 야, 반갑다. 근데 너 진짜 옛날하고 똑같다. 피부결 좀.
내가 좀 변한 게 없지?
대박인데? 너 화장품 뭐 써?
너 오랜만에 봤는데 궁금한 게 그것뿐인가 보네.
넌 다시 고르면 되니까, 그치?
이거 남자 화장품이야.
아, 나 남편 갖다 주려고. 나 결혼했거든.
보라야.
어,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. 나 먼저 가볼게. 반가웠다.